자, 교과서 십구 쪽에 있는 삼백칠십사 빼기 백오십팔을 여러분이 선생님과 같이 실제로 종이에 써가면서 한번 계산을 해 봅시다. 자, 종이 한 장, 연필 준비되셨죠? 자, 종이에다가 한번 써보세요. 삼백칠십사 빼기 백오십팔. 삼백칠십사 빼기 백오십팔. 쭉 그어주세요. 이때 줄을 잘 맞춰야 되겠죠? 줄을 지금 줄은 없지만 이 줄 따라서 자, 이렇게 벗어나지 않도록 줄을 잘 맞춰서 해주세요. 줄을 맞춰서. 자, 그러면 네 개에서 낱개 네 개에서 여덟 개를 빼려고 하는데, 자, 네 개에서 여덟 개를 뺄 수가 네, 없어요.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? 네, 옆에 있는 십의 자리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수밖에 없겠어요. 자, 나 한 묶음만 꿔줄 수 없겠니? 라고 말했더니, 어, 그래, 꿔줄게, 빌려줄게 라고 말해요. 그러면 여기는 한 묶음 꿔줬으니까 몇 묶음이 될까요? 네, 육, 여섯 묶음이 되겠죠? 선생님이 다른 색으로 한번 해볼게요. 여섯 묶음 되었습니다. 그 다음, 자, 한 묶음을 꽂았는데 여기서는 육이라고 하고 뭐 칠 이렇게 말은 하지만 실제로는 이 한 묶음은 낱개로 풀면 한 묶음이지만 열 개짜리 한 묶음이기 때문에 낱개로 풀면 몇 개가 되나요? 네, 그렇죠. 열 개예요. 열 개. 낱개로는 열 개입니다. 그러면 자, 열 개에서 열 개 꼬았고 네 개가 있었으니까 열네 개가 되겠죠. 열네 개에서 여덟 개를 빼면 육. 이렇게 금방 나오는 친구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어떻게 하느냐면요. 자, 어, 네 개에서 여덟 개 빼려면 몇 개 모자라나요? 예, 네 개 모자라죠. 네 개 모자라니까 열 개에서 네 개를 빼주면 육. 이렇게 해도 좋고요. 아니면, 아니면, 선생님 그거 말고요. 자, 열 개를 꽂았으니까 이게 없다고 생각해요. 네 개가 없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네 개가 없다고 생각하면 열 개에서 여덟 개 빼면 두 개죠. 근데 사실은 원래 사가 있었죠. 그러니까 합쳐서 육 이렇게 생각해도 좋습니다. 자, 자, 이번에는 십 자리, 십 자리 육에서 여섯 묶음에서 다섯 묶음 빼니까 네, 일이죠. 한 묶음. 사실은 일이라고 쓰지만 뭐예요? 십인 거죠. 그 다음 백의 자리로 가겠어요. 백의 자리는 어, 받아내림이 없으니까 뭐 하면 될까요? 삼에서 이를 빼서 이. 사실은 이가 아니라 얼마예요? 이백이죠. 그래서 답은 이백십육. 자, 여러분도 이렇게 되셨나 한번 확인하시고요. 어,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여기 지금 여섯 묶음 열, 요 표시를 꼭 해주시고요. 받아내림이 있었을 때는 반드시 여기다가 이렇게 자, 그어주는 거 잊지 마세요. 네, 그래서 답은 이백십육. 여러분과 함께 실제로 해보았습니다.